네, 지금 찍고 있는 것은 이제 텐터피치. 안녕 자두야 바람아.
두 번째 촬영인데 어때요?
결과물도 너무 좋았고 재밌게 촬영 잘해가지고 오늘 또 새로운 제품들이잖아요. 그래서 두 번째 촬영에 지금 이제 두 번째 스팟인데 기대가 되는, 그래도 그때는 좀 떨렸는데 안 떨리는 것 같고요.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왼쪽으로
좋아요. 너무 예쁘다. 천사 같아, 천사. 진짜 예쁘다. 너무 예쁘죠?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예쁘다. 살짝.
오케이.
살짝.
들어가 있어.
너무 예쁘다, 지금. 진짜 너무 예쁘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두 번째 촬영 클리오인데요. 클리오 현장을 생생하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이번에는 멘트가 2020년은 정말 특별한 해야. 클리오는 우석이를 사랑해라고 써주셨는데 저한테도 굉장히 특별한 해예요. 제가 이제 클리오를 만날 수 있었고 첫 광고였거든요. 이렇게 두 번째 광고도 찍고 있다는 게 저로서도 믿기지 않는 상황입니다. 이번 제품들도 잘 찍어서 좋은 반응이 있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새로운 선물 준비해 주셨는데 이게 진짜 제가 빈말하는 게 아니고 이걸 살려고 그랬었어요. LP와 LP 판 말하는데 LP는 비틀즈 선배님, 선생님 뭐라 하죠? 이거는 진짜 시대를 지나고 들어도 너무 좋은 노래이기 때문에 집에서 타타와 함께 <laughs> 듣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촬영도 무사히 잘 끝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세 번째 착인데 다음 착에서 또 오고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전 촬영하러 가볼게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이제는 말 안 하셔도 알아주셨으면 하는 클리오 모델 김우석입니다. 지금은 섀도우와 립이 같이 촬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눈에 있는 제품은 프리즘 펄 섀도우라는 제품이고요. 굉장히 반짝반짝하고 샤이닝한 느낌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또 이제 클리오가 도시적인 무드와 이제 또 자신감 아닙니까? 밖에 나가실 때 자신감을 장착하고 싶으시다면은 지금 제가 바른 제품들을 사용하시면은 자신감 있는 하루의 마무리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무슨 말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굉장히 좋다는 뜻이에요. Melting sheer. 밖에 경찰이 다니고 있네요. <laughs> 여러분들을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. 네, 당장 <laughs> 품절되기 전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도 모델을 하면서 음악방송 출근길이나 드라마 미팅을 하러 갈 때 꼭 클리오 제품을 쓰는 것 같아요. 진짜로 손이 가더라고요. 굉장히 많은 제품들 중에서도 클리오에 손을 가는 거 보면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저는 저번 제품들도 좋았지만 개인적으로 이번 제품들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이번 제품 FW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만 가볼게요. 이거 한번 색깔 한번 보시고 가을에 어울리는 색깔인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가볼게요. 안녕.
맑고 청순한 느낌.
하지만 자신감 있게 클리오니까.
예, 그렇죠. 그것이 미안해.